어? 헤어지자고?
그건 복도를 지나가다 우연히 들은 목소리였다. 목소리의 주인은 아카자와 히메카라는 옆반의 여자애였다. 우와, 헤어지는 현장을 맞닥뜨려버렸어. 그래, 난 카이데랑 사귀기로 했거든. 그렇게 말한 건 쿠즈무라 마코토라는 학년에서 가장 인기 많은 미남이었다. 그리고 여친을 자주 바꾸는 녀석이기도 하다.
미안, 히메카.
옆에 있는 건 나랑 같은 반인 카루무라 카에데인가? 얼굴뿐만 아니라 성격도 귀여운 걸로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이다. 그보다 다른 여자를 데리고 차다니 역시 소문대로 쓰레기 같은 녀석이구만.
왜, 왜?
넌 너무 딱딱하게 굴어서 재미없어.
그럴 수가. 너무해. 우린 아직 학생이잖아.
겉으로는 가벼워 보였는데 그런 계보를 원한 게 아니라고. 그런 고로 난 카에데랑 사귈 거니 너한텐 이제 볼일 없다는 거지.
뭐야, 그게. 너, 너, 너무해. 미안해, 히메카.
이런 녀석에게 사과하지 않아도 된다니까. 그보다 이제 가자.
너무해. 정말 너무해. 오늘은 세 달 기념일인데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우와, 진짜 너무 쓰레기라 말이 안 나오네. 아카자와 씨가 우는 것도 이해가 된다.
<laughs>
괜찮아?
누, 누구야?
어, 에치젠인데?
진짜 누구야?
우와, 기억 못하는구나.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에치젠 유마야.
그렇구나. 미안.
아니, 어...
방금 본 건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마, 말 안 해. 하지만...
알고 있어. 둘이 저러고 있는 걸 보면 다들 금방 눈치채겠지. 하지만 내가 울었다는 건 알려주고 싶지 않아. 이래봬도 자존심은 있거든.
그렇구나. 음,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정말 한심하지?
음, 아카자와 씨?
친하다고 생각했던 애한테 남친을 빼앗기다니. 요즘 둘이 사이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역시나였네. 비웃어도 돼. 나 완전 얼간이잖아.
비웃지 않아. 남친이랑 친구에게 배신당한 여자애를 비웃을 순 없어.
어?
너도 억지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화내도 돼.
화내봤자 마코토가 돌아오는 것도 아니니까. 괜히 더 비참해질 뿐이야.
그렇게 억지로 스스로를 납득시켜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 아까 울던 게 네 진심 아니야?
그치만...
여기는 아싸 한 명밖에 없으니까 다른 사람 시선은 신경 쓰지 말고 화내거나 울어도 되지 않을까? 억지로 납득하는 건 괴롭기만 할 거라고 생각해.
나 있지. 그런 녀석이어도 좋아했어.
음.
사실은 알고 있었어. 나도 다른 애처럼 버려질지도 모른다고.
그래도 관심을 가져주고 엄청 상냥하게 대해줘서 덜컥 반해버렸어. 진짜 멋있고 엄청 다정했거든. 그래서 나한테는 다를 거라고 착각해버렸어.
그랬구나. 그녀는 매우 상냥한 사람인 것 같다. 그렇게 심하게 배신당했는데 화내지 않고 슬퍼하고 있다. 솔직히 보고 있자니 가슴이 아팠다. 하지만 그럼 아카자와 씨는 어떻게 하고 싶어? 쿠즈무라랑 다시 사귀고 싶어?
모르겠어. 다시 사귀게 되어봤자 또 버려질지도 모르잖아.
음, 하지만 납득은 안 되는 거지. 그럼 넌 어떻게 하고 싶어?
마코토를 돌아보게 하고 싶어. 나를 버린 걸 후회하게 해주고 싶어.
그럼 이제 뒤는 돌아보지 말고 앞만 바라보자. 쿠즈무라가 후회하도록 누구나 부러워하는 멋진 여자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하니까. 아카자와 씨라면 분명 될 수 있을 거야.
에치젠, 너는
응?
뭔가 얌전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말이 많구나.
아, <laughs> 뭐 다른 사람이 없으니까. 사실은 그냥 쿠즈무라와 카루무라 씨가 짜증나는 것뿐이다. 그래서 이대로 울고 끝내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다. 그녀는 쿠즈무라를 후회하게 될 만한 절벽의 꽃이 될 수 있을 테니까.
하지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래봬도 제법 열심히 꾸미고 다니는 건데.
어, 나는 그런 쪽은 잘 모르는데.
그래도 남자니까 너는 어떤 타입이 좋아?
나는 청순한 느낌이 좋은데?
청순한 느낌?
그러고 보니 아카자와 씨는 왜 좀 날티나게 꾸미고 다니는 거야?
보통 그런 걸 막 물어보나?
아니, 뭔가 대화해보니 이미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그, 그건... 나 사실은 중학생 때까진 평범했거든. 그래서 고등학교에서는 인기를 늘리고 싶어서 열심히 꾸민 거야.
다시 말해 고등학교 데뷔라는 거지?
그걸 굳이 말해야겠어?
아, 미안. 그럼 머리를 검은색으로 염색해보는 건 어때?
어, 하지만 그럼 다시 평범하게 돌아가는 게...
흑발이라고 꼭 평범한 건 아니잖아. 만화에 나오는 요조숙녀나 학교의 마돈나는 흑발인 경우가 많으니까. 아카자와 씨는 흑발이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흑발로 염색해서 청순한 느낌으로 꾸미는 건 어떨까?
있는 힘껏 자기 취향을 밀어붙이네.
아, 미, 미안. 싫으면 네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해.
뭐, 모처럼 그렇게까지 말해줬으니 한번 해볼까? 저기 방과 후에 시간 있어?
어?
미용실에 가거나 옷을 사러 가고 싶으니까 어울려줘.
뭐? 아니, 하지만 나 같은 게...
네가 낸 의견이잖아. 어떤 옷이 잘 어울리는지 마지막까지 의견을 내줘야지. 아니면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도망갈 셈이야?
그, 그건... 그러네. 같이 가겠습니다.
좋았어. 고마워.
별 말씀을. 뭐, 어차피 오늘 한 번이니 괜찮으려나. 나한테 옷을 고르는 센스가 없다는 걸 알면 아카자 씨도 날 놓아주겠지. 그리고 맞이한 방과 후.
아, 찾았다. 어이, 에치젠.
어, 아카자와 씨.
그럼 가볼까?
야, 저거 어떻게 된 거야? 제 옆반인 아카자와 씨 맞지? 쿠즈무라 여친 아니었나? 그러고 보니 쿠즈무라가 아카자와 씨한테서 카루무라 씨로 갈아탔다는 소문이 있어.
히메카 너 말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카, 카에데? 아무리 차인 지 얼마 안 돼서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지만 그렇게 남자의 굶주린 것처럼 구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위로에 이용당하는 에치젠이 불쌍하다고 생각해. 뭐, 무슨 말이야 그게. 그런 거 아니야. 저기, 에치젠. 히메카가 불쌍하니까 큰 목소리로 말하진 않겠지만 사실 히메카는 마코토에게 자주 뭘 사달라고 했대. 그러니까 너도 이대로면 지갑 신세가 되어버릴걸?
카루무라 씨, 남을 너무 쉽게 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내가 아싸라서 숨길 수 있을 것 같았어? 네 거짓말에 속아줄 정도로 나는 어수룩하지 않아.
뭐, 무슨 소리야? 기껏 친절하게 충고해줬더니.
충고? 남을 골탕 먹이기 위한 거짓말이겠지.
아, 아니야! 난 그런 짓 안 해! 왜 그렇게 심한 말을 하는 거야?
쿠즈무라가 여자한테 이용당할 리가 없잖아. 거짓말을 해서 아카자와 씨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네가 더 너무한 거 아닐까?
뭐, 뭐야, 아싸 주제. 잘난 척은.
야, 방금 아싸 주제라고 한 거야? 이 펌하다. 카루무라 씨 저런 애였구나.
아, 쿠즈무라도 쓰레기지만 이번에는 걔가 갈아탄 게 아니라 카루무라 씨도 뒤에서 움직였던 거구나. 심지어 아카자와 씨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다니 최악이야.
지금까지는 성격이 좋고 귀엽다며 반에서 상위권에 위치해 있던 카루무라 씨였지만 단 한마디 실언으로 단박에 인기가 떨어진 것 같다. 동요에서 본성을 드러내다니 그만큼 내 반격이 예상 외였던 거겠지. 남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으니 이 정도는 당연한 응보다. 아카자 씨, 이 틈에.
아, 하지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쟤는 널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잖아. 이건 인과응보야.
그, 그렇구나.
그 후로 우리는 신발장에 가서 신발로 갈아 신은 후 학교를 나왔다.
아까는 고마웠어.
어, 나서서 미안해.
솔직히 놀랐어. 네가 그렇게까지 말해줄 줄은 몰랐거든.
<laughs> 뭔가 발끈해서. 그 타이밍에 방해하러 왔다는 건 카루무라 씨가 아카자와 씨에게 적의를 갖고 있다는 거겠지. 그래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거니 매우 화가 났었다.
고마워. 뭔가 후련해졌어.
음, 그, 그렇구나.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이야. 깜짝이야. 얘 웃으니까 엄청 예쁘다. 역시 몸판이 좋단 말이지. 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카자와 씨와 같이 미용실로 향했다.
어, 어때?
헐, 대박. 아이들보다 예쁜 거 아니야? 티비에 나올 것 같아.
무슨 말 좀 해봐.
아, 그, 그, 엄청 예뻐.
어, 그, 그렇구나. 그냥 어울린다 정도의 말이면 됐는데.
아, 미, 미안.
칭찬해준 거니까 사과하지 마. 그, 그보다 다음은 옷을 사야지. 어떤 옷이 좋을까?
솔직히 옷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학교에서는 교복을 입으니까.
그거 칭찬해주는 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야?
뭐, 그렇지. 복장 상관없이 지금의 아카자와 씨라면 괜찮지 않을까? 그야 엄청 예쁘니까.
그렇구나. 고마워.
어, 아니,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아니야. 조언을 해준 건 너잖아. 게다가 예쁘다고 말해줘서 기뻤어.
아, 진짜 안 되겠다. 너무 귀여워.
그, 그래서 말인데 역시 옷을 골라줬으면 좋겠어.
어?
네가 골라주면 어디까지 예뻐질 수 있을지 시험해보고 싶어. 그리고 그 차림으로 마코토를 돌아보게 하고 싶어. 게, 게다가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이 머리랑 새로운 옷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잖아.
아, 그, 그렇구나. 그럼...
어, 어때?
아카자와 씨는 가게에서 내가 고른 옷을 입고 부끄러워하며 보여주었다. 아니, 어, 엄청 예쁘다니까.
이, 이상한가?
아, 아니, 예뻐! 엄청 예뻐.
그, 그렇구나. <laughs>
아, 안 되겠어. 이제 심장이 못 버텨. 너무 좋아.
그, 그럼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
뭐, 뭔데?
내 남친이 되어줘.
어?
마코토를 돌아보게 할 때 나는 이미 유우마가 있으니까 너한테 관심 없다고 밀쳐내고 싶어.
이, 이름을... 아, 하지만 나 같은 건 너한테 어울리지 않는데 오히려 무시할지도. 아마 비집고 들어갈 틈이 있다고 생각할걸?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어, 아카자와 씨.
나 꽤 단순하거든. 나 혼자면 걔가 빌었을 때 꺾여줄지도 몰라. 그러니까 네가 같이 있어줬으면 좋겠어. 너는 강한 사람이니까.
어, 알았어. 여자에게 이런 말을 들었으니 아무리 나라도 물러설 수 없다. 아싸라고 자존심이 없는 건 아니니까.
정말? 그럼 바로 미용실로 가자.
어?
너도 꾸며야지. 괜찮아. 돈은 내가 내줄 테니까.
아, 아니 그래도 그건...
괜찮다니까. 나한테 어울려주는 거니까. 아니면 역시 안 될까?
음, 어, 알았어.
정말? 고마워. 미안해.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아니, 그건 괜찮은데 아카자와 씨는 돈이 많구나.
데이트나 옷을 사기 위해서 알바를 여러 개 하다 보니 월급이 꽤 되거든. 데이트비는 내가 부담했었고.
그 자식 진짜 쓰레기구만. 그 후로 우리는 조금 전에 신슬이 진 미용실로 들어가서
대박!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
그, 그런가?
음, 음, 엄청 좋은 느낌이야. 왜 지금까지 머리를 정리하지 않았던 거야?
아니, 그야 누가 쳐다보는 게 싫었거든. 덥수룩하면 쳐다보지 않으니까.
아, 그렇구나. 뭐, 지금은 그건 상관없지. 그보다 옷을 사러 돌아가자. 내가 널 멋있게 해줄게.
그, 그렇게 변할까?
그럼! 그리고 그냥 내 취향으로 물들이고 싶어.
헐. 나는 그대로 연행당하듯이 옷가게로 끌려갔다. 그리고 토요일. 저, 정말 여기로 오는 거야?
틀림없어. 카에데도 참 어제 굳이 나한테 들리게 마코토랑 약속을 잡았거든.
으아, 그 성격 나쁜 여자라면 그럴만하다.
성격 나쁜 여자. 그렇네. 그럼 예정대로 나는 저 분수 쪽 마코토 집 방향에 서 있을게.
이번에 우리의 노림수는 쿠즈무라가 말을 걸게 하는 것이다. 이쪽에서 먼저 말을 거는 것보다 상대가 관심을 갖게 해서 말을 걸게 해야 우위에 설 수 있을 거란 생각에서다. 그나저나 역시 아카자와 씨가 아니라 히메카는 그림이 되네. 분수 앞에 선 히메카는 공원 안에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모을 정도로 예뻤다. 그 후로 몇 분이 지나 카르무라 씨가 왔지만 히메카를 한번 보고 욱했을 뿐 눈치챈 기색은 없었다. 저건 그냥 자기보다 예쁜 여자가 있으니까 기분 나쁜 표정을 지은 것뿐이다.
그 후로 십몇 분이 지나 아마 약속 시간에 딱 맞췄거나 몇 분 지각한 것 같다. 카루무라 씨가 몇 번이나 시계를 확인하기 시작할 즈음 쿠즈무라가 공원에 나타났다. 하지만 그 시선은 기뻐 보이는 카루무라 씨가 아니라 대박! 엄청 예쁘다! 너 혼자야? 으아, 진짜냐? 그럴지도 모른다고 생각은 했지만 설마 정말 카루무라 씨를 무시하고 꼬시러 갈 줄은.
우와, 최악.
어?
나 다른 사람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설마 너랑 마주칠 줄은.
너, 너 히메카냐?
거짓말! 히메카라고? 뭘 그렇게 놀라? 내가 꾸민 게 그렇게 이상해?
아니, 평소에도 꾸미고 다녔잖아. 말도 안 돼. 이렇게 예뻤더니. 어, 어, 히메카! 나랑 다시 만나자.
잠깐, 마코토! 무슨 말을...
닥쳐! 너 같은 성격 나쁜 여자한테는 처음부터 관심 없었어.
뭐, 뭐야 그게! 정 떨어져. 설마 이렇게까지 쓰레기였을 줄은.
어? 뭐라고? 너 날 좋아한다며. 다시 사귀면 되잖아.
그만해. 난 이제 너한테 관심 없어. 왜냐면... 아, 왔다.
미안, 기다렸지?
아니야, 괜찮아. 내가 데이트가 너무 기대돼서 빨리 온 것뿐이니까.
뭐? 누구야 그 남잔?
응? 내 남친인데? 참고로 우리랑 같은 학교야. 거, 거짓말! 저렇게 멋있는 사람이 있었다니!
마, 말도 안 돼. 나보다 멋있는 녀석이 우리 학교에 존재할 리가 없어.
와, 한심해. 그건 자의식 과잉이야. 너 같은 남자는 발끝에도 못 미치니까.
뭐라고? 너 이 자식! 그만해, 쿠즈무라. 뭐야 넌?
그, 그 목소리 설마 에치젠?
뭐? 누구야 그게? 내가 누구인지는 상관없지 않나? 다만 히메카를 상처 입히면 나도 가만히 있진 않겠어. 이런 빌어먹을. 그는 분한 듯이 화내며 돌아갔다.
대박! 마코토가 이렇게 금방 물러날 줄은. 유마, 너 정체가 뭐야?
아니, 넌 아무것도 안 했어. 다만 쿠즈무라는 학교에서의 태도를 보아하니 약자에겐 강하게 나가지만 강자에겐 꼬리를 마는 타입인 것 같았거든. 그래서 살짝 겁을 준 것만으로 물러난 거 아닐까? 설마 이렇게까지 금방 물러날 줄은 몰랐지만 생각보다 겁쟁이였구나.
저, 저기, 너 에치젠 맞지? 멋있다.
아니, 어, 너 뭐 하는 거야? 혹시 학교에서 있었던 일 까먹은 거 아니지?
히메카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너한테는 전혀 관심 없어. 빨리 쿠즈무라 뒤를 쫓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제 널 상대해줄 남자는 학교에 없을 테니까.
뭐, 뭐야 그게! 너무해. 다른 애들한테 다 말할 거야!
마음대로 하던가.
어, 엄청 세게 말했네.
미안. 사실 계속 쟤네가 짜증났었거든. 무서웠어?
아, 아니, 괜찮아. 후련해졌어.
그렇구나. 다행이다. 그럼 이걸로 우리 관계도 끝이겠네. 엄청 아쉽긴 했지만 쿠즈무라를 되돌아보게 하기 위한 관계였으니 어쩔 수 없다. 바라건대 그녀가 더 이상 이상한 남자와 엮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자, 잠시만.
히메카?
혹시 싫지 않으면 이대로 남친이 되어줬으면 해.
그, 그, 그 말은...
응. 나 유우마를 좋아해. 그러니까 정식으로 사귀어줬으면 좋겠어. 안 될까?
어, 아니, 안 되지 않아. 기뻐. 나도 히메카를 좋아하니까.
저, 정말? 그럼 잘 부탁해, 유우마.
이렇게 우리는 사귀게 되었다. 학교에서는 외모가 급변한 나와 히메카에게 애들이 달려들어서 소란이 일어났는데 그 덕분에 나와 히메카의 관계가 금방 전교에 알려졌다. 그리고 우리는 싸우는 일 없이 행복한 일상을 보냈고 대학을 졸업한 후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되는 것이었다. 참고로 쿠즈무라와 카르무라 씨는 그 후 누구도 상대해주지 않았다고 한다.